오늘은 성경의 무대가 되었던 그 땅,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그곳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와 그 땅을 위해 일하고 계시는 귀한 두 분의 사역자님들을 모시고 귀한 나눔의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 오늘의 초대 손님들과 함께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마당에서는요, 조이 예루살렘 미디어 국장이며 예루살렘 빛교회 전도사이자 히브리어 찬양 사역자 겸 통역자로 섬기고 계시는 조성은 전도사님과 어, 조이 예루살렘 대표이자 예루살렘 빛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특파원으로 섬기고 계시는 서동숙 목사님 두 분의 사역자님들 모시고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두 분은 모녀 사이이기도 한데요. 이분들은 이스라엘에서 아이디에프 군인 섬김, 전쟁 피해 가족 지원, 인질 가족 돌봄, 피티에스디를 겪는 군인들과 상해 군인들을 섬기는 사역을 통해 그 땅의 고통과 기쁨을 함께 걸어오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 오늘 아침마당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섬기, 섬기며 헌신하고 계시는 두 분의 사역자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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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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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먼저 저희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과의 첫 만남이시죠?
네네.
네. 인사 한번 나눠주실까요?
네, 어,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그 시간절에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기쁩니다. 한 해의 마지막 끝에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또 한 해의 시작을 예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인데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조성은 전도사입니다.
네.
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저희가 이제 거주하고 있고요. 네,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laughs> 그 향기를 가지고 이 땅에 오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일까요?
네.
정말 어, 성탄절을 앞두고 이렇게 두 분의 또 이스라엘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두 분의 어, 사역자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방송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저희 청취자 여러분들과 성탄절 인사 한번 나눠주실까요? 미리. <laughs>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laughs>
<laughs> 네, 즐거운 성탄절에 주님과 함께 합시다.
크리스마스. 아멘.
네.
<laughs>
네, 어, 이스라엘에서는 사실은 그 선, 성탄절을 이렇게 크게 지내지 않았었다가 최근에 한 코로나 이후로부터는 굉장히 성탄절을 좀 지내고
네.
그렇죠.
아, 그래요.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뭐 그 전에는 사실 조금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는 좀 이렇게 좀 어두웠다라고 하면 지금은 한, 뭐 세계에서 제일 큰
음. 어.
성탄 추리를.
트리 중, 네, 네. 그러니까
아,
네.
하이파 지역에도 있고 베들레헴에서는 뭐 이제 이십사 일 날에는 항상 이런 그런 크리스마스 행사가 있었으니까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확실히 여기 오니까 캐롤도 많이 들리고 <laughs> 좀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것
그렇군요. 네네. 네. 음. 아, 그런가요? <laughs>
아, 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같습니다.
이스라엘도 어, 사실 이 성탄절만 되면 온 거리가 다 시커, 시커맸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조금 전에도 우리 조전사가 얘기했듯이 어, 몇 년 전부터 어, 성탄절에 대한 어, 집중 어, 신문에서 다루는 일이 있었어요.
네네. 음, 네네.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음.
아, 정말 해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주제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
네네.
네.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때는 산타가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을 때에
음.
네.
이스라엘에서 어, 집중해서 찾아보니까 주인공이 예수님이시더라.
음. 네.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님의 모습이 산타의 모습을 통해서 어, 말 타고 가는 <laughs> 다니는 예수 저 산타 모습으로 나오시기도 하고 강가에서 배를 타고 예,
음. 네네. 아. 네.
네.
갈릴리에서 <laughs> 배를 타고 이제 전하는 모습, 또 이렇게 들 같은데 잔디밭에 앉아서 어, 대화를 나누면서 꼭 산상수훈의 그런 느낌을 나타내는 아, 그런 그 이미지도 나타낼 정도로 많이 열려 있었고요.
<laughs> 아. 네. 아.
그다음에 이스라엘 예루살렘 정부에서 어, 예루살렘에서 전 예루살렘의 시민들한테 어, 이 추리를 갖다가 나무를 진짜 나무를 무료로
음. 네.
나눠주기도 했었습니다.
다 제공해서 나눠줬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네.
그만큼 많이 열려 있고 어, 이스라엘도 어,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어요?
네. 음. 아멘.
네, 그런 에, 은혜가 지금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정말 성경 속에서만 읽고 아직 가보지를 못했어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곳의 크리스마스 풍경은 어떨까 정말 궁금했는데 오늘 또 두 분을 통해서 또 이렇게 전달, 전해 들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어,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된 것
음.
아, 네. 몇 년 전에 그 한국에 잠깐 그 크리스마스의 행사를 참여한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 제가 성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던 건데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에 저는 베들레헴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왔습니다.
같습니다. 네네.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아, 왠지 좀 특권을 가진 것 같은 느낌이
네.
<laughs> 네네.
드는. <laughs> 네.
<laughs> 음.
아, 오늘 두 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좀 하나하나씩 또 그곳에서 하고 계시는 사역들도 좀 한번 들어보면서 우리가 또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또 묵상하는 이 시기에 또 이스라엘을 향해서 또 기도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좋겠습니다.
아멘.
네.
네. 먼저 두 분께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사역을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아, 네. 저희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저희 어머니로부터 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그런 훈련을 받았어요.
음. 어, 네.
근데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뭐 옛날 분이니까 어, 성경 속에 이스라엘만 생각하신 것이지 실제적으로 뭐 나라가 있다는 거를 모르셨을 시기인데 어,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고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딸은 태어나자마자 제가 성경 말씀을 암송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밥을 안 줬습니다.
음. 네. 음. 아, 정말요.
<laughs>
아, 스파르타 훈련을 받으셨네요.
예, 스파르타였습니다.
네.
그래서 유대인들도 그렇고 주변에 있는 분들이 모두 다 저보고 계모라고 니네 엄마 머리카락 하나 뽑아가지고 <laughs> 디엔에이
네네.
검사해야 된다고.
네.
검사해보라고.
네네.
아, 정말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계모라는 말이 단어 뉘앙스는 조금 안 좋기는 하지만 막, 마, 맞는 말이기는 해요.
맞는 얘기? <laughs>
하나님께서 맡겨놓으신 자녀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역한 지가 제 인생의 삼분의 이가 아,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기다려왔고 또 그렇게 꿈꿔왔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 현실화 시켜 주신 거예요.
음, 음, 네네. 아. 아, 그 기분은 어떨까요? 그 나중에 뭐 사역을 먼저 시작했을 때는 사실 그 뜻을 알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지나보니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그렇죠. 어렸을 때 뭐 성경 속 성경을 매일 읽어도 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알지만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오천 번 이상 이스라엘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다 할지라도 그걸 깨닫지 못했었죠.
음, 그쵸. 네.
그런데 이제 어, 청년의 시기에, 예, 청년의 시기에 이제 이것을 알게 됐어요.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특히 미국에서 오시는 어, Messianic Jew들이 오셔서 메시지 하면서 듣는 걸 가지고 이제 아 마음에 더 깊이 품게 됐고, 왜냐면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왔고 그냥 뭔지는 모르지만 이스라엘에 대해서 계속 어, 마음속으로 축복하고 기도했던 것들이니까 뭐 저는 다른 나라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네네네.
어머님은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콜링을 받아서 간다라는 그 확신을 갖고 컨펌을 하고 가신 것 같은데 딸 입장에서는 엄마가 가니까 갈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아니요. 저도 원래 이제 한국에서 있으면서 저희 어머니가 계속해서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어, 위해 기도하거나 하는 것들은 계속 해왔었어요.
네. 아.
익숙해 있었던 일이기는 했어요. 그런데 <laughs> 네.
이래서 우리가 조기 교육이 중요해요. <laughs>
그러다가 이천 년 후반, 아, 이천 년도 네, 후반에, 음, 저희가 하는, 저희 어머니가 했던 그때 당시에 이제 호두선교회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알리는 일들도 하면서 영적 훈련 프로그램도 하는 그런 선교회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성지순례를 처음 가게 됐어요.
네. 음. 네.
그런데 성지순례를 가는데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아.
제가. 그게 너무 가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네.
하나님 저도 가게 해주세요. 근데 사실은 뭐 경제적인 여건이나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상황들이 이렇게 갈 수 있는 여건들은 아니었는데 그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마음이 그 땅에서 이제 찬양의 어떤 용사가 되어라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하나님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그럼 가야 되잖아요라는 이제 기도를 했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랬는데 어 주님이 어, 먼저 제 것을 드리게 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나중에 채워주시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당시에 이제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어서 그랜드 피아노가 있었었는데 그 비에, 그랜드 피아노를 팔고 <laughs> 그 돈으로 <laughs> 네, 이스라엘을
네. 어, 네. 어. <laughs>
이스라엘을 왔어요.
가게 됐습니다.
와, 네.
네, 그랬는데 이후에 이제 다른 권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마음을 받으셔서 제게 이제 그 돈을 채워주시는 일들이 있었죠.
음. 아, 네네.
네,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가기 시작을 했는데 어, 저는 사실은 이게 영어 배우는 것도 되게 싫어했고 외국에 나가서 산다고 생각은 안 해봤었는데 이스라엘에 딱 갔는데 첫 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 이스라엘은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음. 아.
네, 그래서 아, 이 마음을 가지고 언젠가는 내가 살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돌아와서도 이제 그때 당시에 받았던 어떤 은혜들을 나누는 과정 가운데 아, 내가 이스라엘을 향한 그 사랑이 그냥 엄마의 교육으로 이렇게 그냥 이스라엘을 익숙하게 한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죠.
네. 네. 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이 년에 저희 어머니가 먼저 이제 가족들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들어가셨는데 갔다가 나오시면서 우리 다 들어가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데 사실은 저는 그때 당시에 학원을 하고 있었어요.
네네. 음. 음.
근데 피아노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뮤지컬 일도 하고 있었고 작곡 일도 하고 있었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 저는 사실 그걸 다 이렇게 정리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 얘기한 게 다 들어가겠지만 나는 그럼 좀 여기서 이 일들을 조금 정리하고 들어가겠다.
네. 음. 아. 네.
몇 년은 좀 더 있다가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일한 걸로 이렇게 후원을 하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딱 나오시자마자 공항에서 나오시자마자 야, 지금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다 들어가야 된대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네. 음. 와. 네.
근데 그때부터는 진짜 모든 게 갑자기 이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휘몰아치듯이 <laughs>
네. <laughs>
거기엔 또 얘기가 있습니다.
일들이 네.
왜냐하면 제가 그냥 갑자기 끌고 가면 엉망이 될 거 아닙니까?
아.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남편과 우리 딸을 전부 다 오살리 기도원에 가서 일주일 동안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응답 받으면 가고 안 받으면 남겠다.
네네. <laughs> 와. 아, 어려서도 스파르타였는데 성장하고 결혼을 하고까지도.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일주일을 기다리기도 전에 이, 삼 일 되면서부터 응답 받았다고.
아.
그래서 이제 가게 됐죠. 네.
네.
어, 두 분을, 두 분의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정말 하나의 도전이 되는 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이 정말 너무 대단하십니다.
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어, 뭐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뭐 뒷배경 없지만 하나님이 쓰셨던 것 같아요.
네.
부족한 사람이니까.
든든한 백이 되어 주셨네요.
네네네.
네.
어, 그렇다면 저희가 이 짧은 시간에 정말 너무 궁금해지는 게 많은데 제가 마음이 급해요 지금.
네네.
<laughs> 우선 이 자리에 함께 오셨으니까요.
네.
우리 또 차차 다른 이야기는 또 다음 기회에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지금 현지에서 조이 예루살렘이라는 방송 사역을 하고 계세요. 이
네.
네네.
사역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저희가 방송을 하게 시작한 이유는 어, 이스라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미디어들이 잘못 알려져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고 반유대주의를 서, 시작해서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에 대해서 너무 왜곡된 사실들이 많이 전해졌다라는 것을 그 지역에 살면서 더 많이 알게 됐어요.
네. 아.
많이 체감하게 됐고 그래서 어 뭐 이런 예를 들면 저희 어머니가 한국에 계시고 제가 이제 이스라엘에 있었을 때 사건이 하나 있어요.
네.
테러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한국에 나오기에는 어 이스라엘의 경찰 둘이 기도하고 있는 알악사에서 기도하고 있는 팔레스타인들을 총으로 쏴서 죽였다.
음. 네네. 아.
이렇게 뉴스가 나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사실 그 당시에 제가 그 근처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사건에 대해서 이제 아는데 그 두 명의 팔레스타인들이 그 유대 회당에서 기도하고 있는 네 명의 유대인들을 먼저 공격을 했고 와서 죽이기 위해서 공격을 했는데 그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된 근처에 있던 보안 요원들이 들어와서 그 두 사람을 사살하게 된 거예요.
음. 아. 네네. 음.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와 그 다음에 장소가 다 달라진 거잖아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바로 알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당시에 한국에 계시던 어머니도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음. 네.
이것들을 정, 정확하게 알릴 수 있어야 되겠다.
아.
그랬는데 그 당시에 정말 그것도 참 하나님이 인도하심인 것 같은데 당시 씨티에스 지로드 코리아를 운영하고 계셨던 강명준 사장님을 만나게 되시면서 스마트 라디오 방송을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바른 소식을 좀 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이 조이 예루살렘을 통해서 세워지고 있는 사역들이 상당히 다양한 사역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좀 어떤 필요를 보면서 이런 단체 지금 뭐 이렇게 잘못된 왜곡된 시선을 바로 잡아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사명감도 있으셨겠지만 또 직접 그곳에서 또 그곳의 상황을 보면서 아, 이 사역이 꼭 필요하다. 사실 쉽지만은 않은 사역이잖아요. 이렇게 방송 사역을 한다라는 게 다 드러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어떤 어떤 필요를 보시고 이 사역을 이렇게 해오셨는지.
네. 아, 이스라엘에 가기 전에 한국에서도 제가 이제 그 노숙자들 사역하고 가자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뭐 그런 사각지대에 있는 그 사역들을 좀 했었는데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이스라엘도 역시 어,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낙후가 돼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대부분 뭐 이렇게 드러나는 것들에 대한 사역들을 즐겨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은 손이 안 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노숙자 사역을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도시락 싸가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한 끼 도시락을 주기 시작했고 알리아해서 이스라엘 땅에 왔는데 경제적으로나 모든 그 삶에 그 적응을 못해서 어, 마약하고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그런 사람들을 눈으로 보게 됐어요.
네. 아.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아, 우리는 어차피 라디오를 시작할 때부터 어, 소리 내지 않고 조용히 사역하기로 결단했던 사람들이니까 어, 보이지 않는 곳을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좋겠다 해서 그런 사역들을 좀 하게 됐죠.
음. 네. 아. 사실 방송이라는 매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잖아요.
네.
네네.
보이지 않는 곳은 끝까지 보이지 않는 게 사실 사회적인 어떤 그런 생리, 생태계?
맞아요.
음, 음.
생태계의 그, 어, 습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런 매체들이 좀 앞장서서 그런 보이지 않는 곳에 또 우리가 함께 마음을 주고 함께하고 그럼으로써 어두운 곳에 빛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멘, 아멘.
그게 바로 우리 또 복음 사역을 하고 있는 이런 방송 매체들의 또 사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네.
네, 뭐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어두운 곳이 곳곳에 있는데 그런 어두운 곳들을 또 우리가 함께함으로써 또 그런 어두운 곳에 주님의 빛을 또 전대, 전달해야 하는 게 또 저희 미주복음 방송의 또 사명일
아멘,
아멘, 아멘,
것이고요.
아멘.
아멘.
네, 조이 예루살렘도 같은 동일한 사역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어, 지금 사실 이스라엘 정치적인 상황이 좋지 않아요.
네.
그렇죠.
계속 좋지 않았고 또 그곳에 정말 많은 분들이 아까 방송 전에 잠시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전 국민이 피티에스디에 있다.
네.
네네.
이 좀 상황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스라엘 <laughs> 아무래도 뭐 이제 전쟁 상황이 계속됐으니까
<laughs>
네.
전쟁 전에도 어 사실 정부가 제대로 이렇게 작용을
운영이 안 됐었죠.
음, 맞습니다.
못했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들이 이제 이스라엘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있었고 굉장히 분열되는 상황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음, 네.
예, 좌와 우로 이렇게 분열되는 상황들이 너무나 많아서 사실은 굉장히 시끌시끌했죠.
네.
그런 상황에 어 이제 전쟁이 터지게 됐는데 사실은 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것보다 전쟁의 참상은 굉장히 어,
음.
심했죠.
아, 네.
끔찍했습니다. 예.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방송을 하다가 보니까 이런 그 정부 언론 브리핑 하는 자료들을 저희가 이제 좀 받아서 이렇게 그 뉴스도 했는데 저희가 받아본 영상을 보고 제가 한 이틀을 밥을 못 먹고 너무 충격을 먹어가지고 계속 토하고 막 이랬었어요.
음. 네. 어. 어, 네.
너무 충격적이어서 굉장히 인간으로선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아는 저희 정말 전 국민이 피티에스디라고밖에 할 수 없는 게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 걸러 다 연관이 되어 있고 그렇게 정말 내 옆집 사람이 총에 맞아서 죽거나 아니면 테러의 피해자였거나 인질로 잡혀갔거나 하는 상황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 슬픔에 잠겨 있는 상황이었고 아시겠다시피 미사일이 계속 날랐잖아요.
어. 아. 네네. 음. 네.
그냥 그냥 날라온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네.
수십, 수백, 수천 발을 날리는 상황이니까 계속해서 사이렌이 울리고 이 사이렌이 울리면 전 국민이 이 패닉에 걸립니다.
음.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이 방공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
네, 오 초 안에.
네.
네.
오 초 안에요.
오 초 안에 네, 이
예, 예.
어 네네.
방공호로 들어가야만 해요. 왜냐면 이게 떨어지는 것도 문제지만 떨어져서 터지는 파편들에 의해서 많이 다치고 죽기 때문에 네, 그런 것 때문에 방공호로 최대한 빨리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무서우니까 미처 자기 딸이 다 들어오지 못한 거를 모르고 문을 닫다가 아이 손이 잘리는 경우도 있고요.
아. 네. 음. 음. 네.
정말 이럴 만큼 이 피티에스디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패닉적인 상황이. 네, 그런 지금 상황 가운데 저희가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의 그 어떤 그런 이제 군인들과 난민들과 이런 테러를 당한 유족들과 그런 사람들을 좀 도우라는 마음을 저희에게 주셨어요.
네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왜냐하면 어, 그 방송만 이제 안에서 방송만 하던 저희에게 하나님이 기도했어요.
음.
아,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가장 이스라엘의 마음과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일을 이 시간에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딱 한 문장을 주셨어요.
네. 네.
너희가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라.
아멘.
네.
아멘.
아, 그래서 어, 뭐 묻지도 따지도 계산하지 않고 어, 바로 이제 아, 그 일에 결단을 했는데 그러자마자 아, 저희가 사는 그 어,
음.
아파트에 그 저희 나라로 하면 이제 카톡
아파트에
네.
단톡방처럼 왓츠앱으로 이제
맞아.
아 네.
단톡방이 있는데 그 방으로 갑자기 문자가 탁 하나 날라왔는데 야, 우리가 군인을 돕기 위해 손이 필요한데 혹시 도울 사람이 있니?
음. 어. 아.
라는 문자가 딱 날라온 거예요. 이건 그냥 응답이었어요. 저희의 기도에.
네.
음.
그래서 바로 우리가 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야, 우리가 이방인인데 너희 같이 해도 되겠어?
그러네요.
라고 얘기했더니 왜 안 되겠냐고.
음.
어, 무, 무조건 환영이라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같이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자 국경 인근에 있는 부대서부터 뭐 시리아, 네, 레바논 근처에 있는 부대까지 이스라엘의 전역을 다니면서 군부대들을 다 방문을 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방문해서 그들에게 사실 하루 종일 한 끼도 못 먹고 건빵 하나로 버티면서 전쟁을 치르는 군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터졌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갑작스럽게 그 예비군들이 확 몰려있는 한 삼십육만 명이 처음에 몰렸으니까 그러니까 이, 이 이스라엘의 군대가 갑자기 물자들이 다 무, 이제 좀 부족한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어. 네.
그래서 먹을 것도 없이 그리고 그냥 군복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군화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그냥 총을 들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 애들이 많았기 때문에
음. 음.
아침에 알람이 총소리가 알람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
네.
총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그냥 입은 채로 어, 총을 들고 나가서 싸우는 그런, 그리고 바닥에 물기가 있고 뭐 그런데 그냥 천 쪼가리 하나 깔고선 자는 거예요. 그렇게 자다가 총소리 나면 일어나서 싸우러 나가는 거예요.
음. 음. 아직도 이런 세상의 곳곳에 이런
그럼요.
네네. 네네.
네네네.
상황에 처해 계신 분들이 있다라는 게 참 믿기지 않는데 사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곳은
네네.
네. 여전히 네.
아, 여전히 그런 위험 가운데
여전히 있죠. 네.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금의 이 전쟁은 사실은 이스라엘만의 전쟁이 아닙니다.
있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나라, 선택한 백성, 그러니까 제사장 나라죠.
네. 음. 네.
제사장 국가로서, 제사장 나라로서 지금 어, 열방을 대신해서 함께 싸워주고 있는 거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이 전쟁은 땅 따먹기의 전쟁이 아니라 사단과 하나님과의 전쟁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음. 아멘. 네. 아.
대적하는 네.
음.
어, 지금 어, 이렇게 전쟁이 일어났는데 사실 결과는 하나님에게 주어졌죠.
아멘.
예.
네.
그런데 그것을, 그런 결과를 얻게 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책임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제가 사실 이 질문을 드리고 싶었어요.
예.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오신 곳이 베들레헴인데 왜 이 이스라엘 땅에는 항상 이렇게 전쟁이 끊이지 않고 생길까?
그 얘기를 질문을 참 많이 해요.
지금, 네, 지금 답변을 주-, 이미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곳이 이 전 세계를 대표하는 영적 전쟁을 하나님께서 치르고 있기 때문이다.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아, 정말 오늘 이 아침에 성탄절을 앞두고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네, 이 성탄절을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해 봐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네. 음, 맞습니다.
왜냐하면 네, 예, 이거는 영적인 전쟁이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어, 이스라엘과 열방의 교회들을 깨우시는 거예요.
음. 네.
이스마엘, 육적인 장자인 이스마엘을 통해서
음.
영적인 음.
이삭이 다시 영적인 장자인 이삭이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음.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리고 열방의 교회들을 깨우는 거거든요.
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열방의 교회들이 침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 그걸 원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어, 코로나를 통해서 어, 예배를 회복하라고 말씀하신 거고, 이번 전쟁을 통해서는 어, 말씀을 회복하라고 주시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음. 네. 아멘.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미국에서 또 한국에서 또 각각 어, 모든 분들이 섬기고 있는 또 그 교회와 가정과 나라에서 정말 편안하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었나. 그런데 요즘 세상이 참 많이 변질돼 가고 있어요.
음음.
예, 맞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사실 전쟁을 일으키지 않는 나라가 세계 역사 속에는 이스라엘과 한국입니다.
음. 네.
예, 근데 세상은 지금 이스라엘이 언제나 점령하고 전, 전쟁을 먼저 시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날 전쟁도 너무나 끔찍했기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 편에 있었어요.
네. 음.
근데 전쟁이 길어지고 나니까 어, 닭정신인 거예요.
네. 음.
이스라엘에 대해서 반유대죠. 왜 이스라엘을 그렇게 해? 하냐. 근데 여러분들 어, 이것을 끝내지 않으면, 악의 축을 끝내지 않으면, 불법이 성하고 악이 만연해지면 세상은 끝나는 거예요.
네. 음.
예.
아멘.
근데 그것은 이스라엘에만 속한 것이 아니라 온 세계 열방에게 닥쳐온다는 거죠.
네. 사실 우리가 정말 제가 좀 안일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항상 우리가 매 일상에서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건데 그거를 느끼지 못한다는 게 우리가
맞습니다.
음.
그만큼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두 분의 또 사역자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두 분을 만나게 하신 게 그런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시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아멘, 아멘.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또 사용되어졌다니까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네요.
네. 아멘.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 사실은 교회 사역도 하고 계시고 정말 많은 사역을 하고 계신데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참 너무 안타깝지만 다음에 또 한번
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아, 메시지를 주신 것 같아요.
방문해 주셔야죠. 네, 메시지를 나눠주셨어요.
네네.
네. <laughs> 끝으로 또 우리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많은 기도 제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기도 제목 각자 좀 나눠주시고 또 두 분이 모녀시잖아요.
네.
네.
<laughs>
<laughs> 함께 사역하는 데 있어서 정말 너무 어, 귀한 의미를 갖고 하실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누, 어떤 동역자보다도 어, 어, 힘이 되는 동역자죠.
음. 네.
때로는 어, 저기 저보다도 더 높은 엄마 같기도 하고 <laughs> 때로는 제가 아이 같기도 하고 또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저는 이 시간 한 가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조기 교육이 중요하다. 저도 오늘부터 스파르타 들어갑니다. <laughs> 네, 기도 제목 좀 나눠주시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네.
이스라엘의 평강이 전 세계의 평강을 불러다 일으킵니다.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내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의 걱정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 그걸 듣고 그것대로 어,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책임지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 거저 주어지는 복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아멘. 음. 음.
예. 그런
아멘.
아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평강을 위해서.
아멘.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 이스라엘을 좀 더 사랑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어, 예수 그리스도를 제사장으로서 잡는 역할을 했던 게 유대인이었고 그로 인해서 저희가 복음을 받았습니다.
음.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네.
지금 이스라엘은 그 어느 때보다 사실은 열방을 대표해서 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음.
그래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사랑으로 함께 바라봐주고 기도해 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이 증오와 미움과 이 안티세미티즘, 이 반유대주의가 참 요새 참 심한데 아, 저는 참 마음이 많이 안타깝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봐주고 사랑해 줄 때에 그들의 마음이 녹아질 수 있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스라엘이라는 특별한 땅, 그리고 여전히 전쟁의 상처가 남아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상처 입은 군인들과 가족들을 품고 이 땅에 평강으로 오신 주님의 사랑으로 평화의 날을 기다리고 계신 두 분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잊지 않고 돌보고 계시는지 우리도 함께 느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도 두 분의 귀한 사역자분들, 우리 서동숙 목사님과 조성은 전도사님, 오늘 귀한 나눔 해주시고 정말 저희, 저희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 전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